프렌치오브 쇼핑 haul 영상, 라운드 접시와 부츠컷 데님을 소개합니다. 예쁜 헤어 액세서리 쇼핑 후기까지. 5위입니다. 세련된 프렌치 라운드 접시 4종 세트가 당신의 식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레드, 블루, 오렌지, 코코아 색상의 조화가 멋스러움을 더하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여성의 워너비, 프렌치 오브 부츠컷 데님. 다리 라인을 아름답게 살려주는 커팅 디테일이 돋보여요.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프렌치 롤업 디자인의 여성 반팔 티셔츠 2장 세트를 놀라운 가격 13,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y2k 스타일의 반팔 티셔츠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35% 할인된 가격으로 16,770원에 득템할 기회. 루즈핏으로 편안하게 원숄더 디자인으로 특별함을 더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블링살롱의 특별한 혜택, 우아한 데일리룩을 완성해줄 블랙 새틴 실크 곱창끈 2타입 세트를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1 기회.